오늘 헤어하라 방문했는데 너무 좋아서 또 리뷰를 남기려고 왔습니다. 거의 찻집 분위기며 편안히 와서 차도 마시고 머리도 하고 가까운 데서 또 손님이 와서 원장님이 머리하고 계시네요. 음악과 분위기도 너무 좋고 여기는 편안하게 누워서 머리 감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서도 차 마시고 편히 쉴 수 있는 곳. 화장실을 들어가 볼까요? 어느 곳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화장실도 너무 좋고요. 그래서 이곳에 와서 머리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차 마시면서 기다리고 편안한 공간.